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수난 예고와 함께 예루살렘에 가야 할 목적에 대해 말씀하셨고 이제 본격적으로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십니다. 오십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기 위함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는 이에 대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승천하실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여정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 가시는 이 길이 그저 죽음을 향해 가는 슬프고 고통스러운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여정 속에서 많은 고통과 고난, 핍박과 조롱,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통과하게 되지만 그저 비참한 죽음으로 끝나기 위한 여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길 뒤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고 부활 후에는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통치하고 다스리실 것입니다. 결국 이 길은 하늘로 올라가는 길이며 승천하여 왕으로 다스리기 위한 왕의 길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십니다. 영광스러운 부활과 승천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지만 그 앞에는 십자가가 놓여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에게조차 이 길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도 굳은 결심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십자가의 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나 자신을 죽이는 길이며 그만큼 큰 고통과 어려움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는 부활과 승천의 영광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참된 소망을 분명히 붙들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해 얻게 될 부활과 승천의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굳게 결심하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제자들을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보내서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를 원수로 여기며 서로가 서로를 향한 혐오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에 의하면 사마리아 지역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점령당했을 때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종교적으로도 혈통적으로도 혼합되어 버렸고, 이 때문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며 따돌렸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 성전을 따로 지어놓고 거기서 예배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서로를 향한 적대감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려고도 하지 않고 서로 마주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여정 가운데 사마리아를 지나가시려고 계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의 일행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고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야고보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여 그들을 불살라 버릴까요? 이에 예수님께서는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제자들을 데리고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사마리아인들의 거절에 대한 제자들의 이러한 반응은 제자들이 사마리아인들에 대해 얼마나 큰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동시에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여전히 얼마나 큰 오해를 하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루실 사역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정반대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와 여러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특별히 선택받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자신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모든 이방 나라들을 쳐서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오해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배척하는 이들을 멸망시키고 지지하는 세력만을 모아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눈이 가려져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모든 죄인들에게 배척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모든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사실상 예수님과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한 사마리아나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실 구원 사역에 대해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이나 별반 다를 바 없는 처지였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여 그들을 불살라버리자고 말한 것은 단순히 사마리아를 혐오하고 미워해서 충동적으로 나온 반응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구약의 엘리야와 같은 분으로 이해해서 자기들의 기준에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는 역사를 기대하며 한 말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에 보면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자 바알에게 병이 나을지 물어보라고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때 배경이 바로 사마리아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라는 책망과 함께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러자 왕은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서 산 꼭대기에 앉아있는 엘리야에게 내려오라고 명령하게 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희 오십 명을 사를지로다 라고 말했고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태워버렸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인 엘리야를 거부하는 사마리아인들을 열왕기하 일 장의 사마리아와 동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동일한 기적을 통해 저들을 심판하시기를 기대하며 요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엘리야와 똑같은 일을 반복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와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예표하며 증거하던 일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기근을 내리고 불을 내리고 파괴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을 보여주며 경고하는 선지자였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십자가 위에서 자기 자신이 모두 받아내시기 위해 오신 선지자였습니다.
악한 사마리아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아 멸망당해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무서운 심판을 십자가에 달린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두 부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무서운 심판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덕분에 마지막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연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는 이 기쁜 소식을 부지런히 전해야 합니다. 배척당하시면서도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따라 심판을 내리는 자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모든 심판을 홀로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악한 백성들이 받아야 할 심판을 짊어지시는 분이시며 원수들의 죄악을 짊어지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 길로 함께 가자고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사마리아에 불이 내리기를 바랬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원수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내리기를 소원하는 우리의 연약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복음의 참된 의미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비밀을 깨달아 배척당하고 고난받고 공격당하면서도 기쁨으로 십자가를 지고 이 영광의 길을 걸어가며 참으로 기쁜 소식을 이 세상 속에 묵묵히 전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십칠 절부터 육십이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서 세 명의 제자 후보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의 길에 대해 가르치십니다. 첫 번째 사람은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기대하는 것은 이 땅에서 위대한 왕국을 세우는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면 예수님을 통해 좋은 것을 얻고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하는 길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나그네처럼 가난하고 자기 집이 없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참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을 따르려면 이 세상 사람들이 아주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이 땅에서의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이며 이 땅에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꽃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과 분명하게 구별된 나그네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먼저 나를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이는 지금 당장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고 있는 상황이니 장례 절차를 모두 마무리하고 따르게 해달라는 요청일 수도 있고, 아버지께서 돌아가실 때까지 아버지를 부양하는 의무를 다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십니다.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예수님의 말씀이 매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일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세상의 죽은 자들을 위한 죽은 자들의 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우선순위로 삼아야 하는 일은 영원한 생명과 관련된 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일입니다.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아무리 중요하고 시급하다고 하더라도 공부하고 일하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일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영원한 생명을 위한 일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먼저 주님께 나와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일과 마찬가지로 집을 떠나기에 앞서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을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엘리야도 엘리사가 그를 따르기 전에 부모에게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쟁기질을 하기 위해서는 뒤를 돌아보지 말고 똑바로 앞을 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그 어떤 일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고 다른 것들에 흔들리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똑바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제자의 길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보여주시며 예수님의 부르심이 얼마나 절대적이고 중요하며 긴박한지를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내가 과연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다른 어떤 중요하고 급한 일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 어떤 변명이나 정당화의 유혹도 다 떨쳐내고 오직 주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주님만 따르는 복된 제자가 되길 축복합니다.